근데 사용자인 시민의 입장에서 봐서는 정부나 지자체가 똑같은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그것이 일견 타당하다고 보는데 그것이 어떤 측면에서는 지자체의 그 해이한 거 뭐 이런 측면이 있을 수 있겠다 이런 판단이 있습니다.
네. 근데 저는 반대인데요. 왜냐하면 정부가 어디 특정 지역을 개발을 하면 도서관도 지어주고 공공시설 지어서 도로 지어서 다 그냥 무상 기부채 나가잖아요.
예. 예. 그렇습니다. 예.
그게 공공시설인데 그걸 꼭 땅값을 20%는 받아야 되겠냐. 한 5%만 받고 해주면 안 되겠냐. 공기지는 그 동네에 수십 년 동안 점유를 해가지고 동네 발전을 가로막아 왔잖아요. 피해를 받잖아요. 공짜로 달라는 게 아니고 지금까지 정말 특별한 희생을 엄청나게 오랫동안 치렀는데 그거를 굳이 꼭 그렇게 20%든 꼭 받아야 되겠냐. 인심 쓰는 김에 좀 더 깎아주라. 라는 게 저는 약간 공감이 가거든요. <laughs> 그거 한번 좀 더 고민해 주시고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.